진짜 간다고?
어. 야, 그럼 우리 여기 왜 있냐?
아니야, 이거 남의 집이야.
뭔 남의 집이야?
남의 집이야.
내 집이야.
넌 누구한테 빌렸는데? 친구한테 빌렸지?
야, 빨리 와. 아, 몇 시인데 이제 와. 아, 이제 왔어, 늦게. 우리 다 체크인 다 했는데 뭐 하는 거야? 빨리빨리 와야지. 우리 같이 가는 거야.
뭘 같이 가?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
같이 가는 거야, 바보야.
진짜 간다고?
어.
친구한테 빌렸지?
우리 다 같이 가는 거야. 빨리 가자. 우리 체크인 해야 돼.
진짜 같이 가는 거야?
어. 진짜 같이 가는 거야.
뭐야, 이 새끼 화장도 하고 있어.
어. 야, 우리 너네 속이느라고 이때까지 말 안 한 거야. 제작진하고 다 얘기했어, 우리.
그들보다 우리가 더 부끄러울 것 같은데. 너도 중에 저랑 같이 사는 친한 형이에요.
장기하도 그래. 뭐야, 이거. 너 왜 있어?
술탄 of the disco. 하지만 그녀에게 나의 정체를 고백할
장기하의 돼지 시절부터 네, 지금 멀끔해진 시절까지 다 겪고 지금도 매주 술을 같이 먹는 친구입니다. 되게 수치스럽게 해줬으면 좋겠는데, 공항에서 막.
다시 한번 생각해봐. 너는 그냥 인터뷰만 하면 되지 뭐 하려고 가냐.
아니 왜 엠넷에서 이 돈이 많으셔가지고 우리 보내준다는데.
에이, 너네 아니었으면 비즈니스 타고 가는 건데 왜 왔어? 아, 진짜.
야, 경, 경제 생각해.
절반으로 나눠서 그렇잖아, 비행기 값을.
이코노미 타, 이코노미. 다 이코노미.
아,
아, 미국 가기 힘드네.
에이, 아니, 설정인데. 갈라 그럴 때 그냥 잘 가라고 하고.
너 진짜 들어가면 어떡할 거야?
그럼 네가 여행도 가는데 내가 해주지 않지 뭘.
엄청 순둥이였어요. 정말 뭐 하면 아이고, 뭐 하면 아이고 약간 이런 타입이었거든요. 훨씬 강해졌어요. 목적지 Republic of Korea.
아이, 꺼져. 너 집에 좀 가. 체크인을 확정합니다.
파크 센트럴 호텔.
내비권 예습 좀 잘 했나?
아, 겁내했지. 토킹해지 정주행 다 하고.
어.
안녕하세요. 네. 안녕하세요. 음.
괜찮네.
음.
괜찮았어?
음.
장기하 씨 맞죠?
음. 그리고 이제 집에 가.
어.
그럴 그럴라고 했어.
어.
집에 가려고 이제. <laughs> 우리가 너네를 위해서 준비해온 게 또 있어.
아, 집에 갈 건 거지, 진짜.
어? 어, 뉴욕에 집에 갈 거야.
아이씨. 뭐야, 이게.
현진가? 돈?
너네 가서 용돈 쓰라고 달러 환전 좀 했어.
아, 심상치 않은데 지금.
뭐야, 달러가 아니잖아. 뭐야, 이게.
형은 왜 이렇게 방송을 모르냐? 아니, 나 근데 이게 나한테 이런 걸 시켜야지. 아니, 나 이게 이렇게 될 줄 몰랐어.
나랑 바꾸자.
버킷리스트를 줬다는 거는 너네는 안 간다는 얘기 아니야.
어.
뭐야 이거. 아, 진짜.
그거 버킷리스트 잘해. 어? 그거 제작진이 다 보내주시기로 했어.
아니, 갑자기 왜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지나가죠?
어, 뭐야. 진짜 어우.
요술 왕자 요술 왕자.
나는 못 보겠다. 나는 못 보겠다.
이때까지 믿었지, 우리 같이 가는
믿었죠. 가는구나.
아, 진짜 가는 줄 알았어.
넌 바보 아니야 진짜.
고맙다, 집에 가줘서. <laughs> 아, 지금 집에 가서 좀 푹 좀 쉬고 좀.
가서 좋은 것들 많이 보고 많이 흡수해 와서 대중들한테 더 깊은 교감할 수 있는 그런 카더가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데이번은 어떻게라도 한번 눈에 띄려고 노력을 했으면 좋겠어요. 뭐 사랑해요 데이번 뭐 이런 거 하나 걸고 뭐 이런 거 예, 좀 하고 예, 준비를 해. 어, 예.
자신들의 공연을 보기 위해서 그 장소에 찾아가고 공연에서 희열을 느끼고 공연을 두고 계속 신이 나서 얘기하고 계실 본인들의 덕후분들이 계시잖아요. 그분들의 마음이 어떤 건지를 조금 더 이해할 수 있는 여행이 됐으면 좋겠어요.